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오늘 늘 푸른 애 아이들 이어서 볼게요. 오늘도 예쁜 아이 많이 준비했으니까 천천히 구경해 보세요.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부터 시작할게요. 항상 사신 방송을 많이 하잖아요. 이 아이는 롱긴입니다. 네, 제가 말씀을 안 드렸네. 여기에 또 빠져가지고 여기 늘 푸른은 이만 원 이하도 택배가 가능하니까 부담 없이 보시고 예쁜 아이 찜하시면 됩니다. 얘는 롱긴이에요. 롱기니. 어구 예쁘죠? 이게 작년에 제가 딱 한번 보고 아, 예쁘다 했었는데 너무 인기가 많아서 못 품었던 그런 아이입니다. 롱기니. 음, 교배종이에요. 롱기시마 얼굴도 좀 다 보이기도 하고 물들미 저런 요렇게 물드는 걸 참 좋아하거든요. 롱기니라는 아이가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여기 보시면 자구도 쏙 달았어요. 어, 목대도 쭉 뻗고 있고 자구도 달고 이거 하엽을 싹 정리해 가시면 너무 예쁠 것 같은 롱기니가 지금 이만 원이고 여기도 아 여기도 자구도 <gasps> 아 자구가 여기도 달렸네. 여기도 달리고 여기도 달렸어요. 많이 달았습니다. 자구 가격 이만 원이에요. 요거는 요런 수형이에요. 하나가 목대를 쭉 뻗었습니다. 완전히 벌, 이렇게 올렸어요. 이거를 살짝 눕히든지 이렇게 잡아가지고 돌베개 같은 거 해가지고 중심을 잡든지 하면 되겠죠. 너무 예쁘죠 이거. 이게 안에는 꽃대인 것 같고 자구도 품고 있고 롱기니라는 아이예요. 가격은 이만 원. 매다이 많지는 않네요. 롱기니 가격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좀 가면은 요걸 조금 치우고 멀로입니다. 멀로 만 원이에요. 이렇게 얼굴이 큰 아이, 요게 밖에서 다 젖어서 들어왔던 아이거든. 멀로 가격 만 원입니다. 이렇게 안쪽에 아직까지 물은 조금 덜 들였어요. 그래도 기다리면 예쁜 모습을 <laughs> 보여줍니다. 멀로 가격 얼굴 좋죠. 만 원이고 어우, 어째 이래 예쁠까요? 제가 진짜 이런 걸 좋아하나 봐요. 이거는 엘사입니다. 엘사. 아이고, 너무 예뻐가지고 정말 예쁘죠. 엘사 이만 원. 이 물드는 모습이 요래요. 근데 입장이 여리여리해서 그죠? 그래도 또 살 통통하게 찌우면 더 예쁠 것 같네요. 요거는 자구도 여기 쏙 품었어요. 여기도 품고 이제 지금 얼굴 요거는 얼굴이 어 여기 자구는 두, 두 개를 품었네요. 여기다 요쪽에 이두에 자구 쏙 올라. 아, 너무너무 예뻐요 진짜 이런 거. 여기 전체적으로 지금 자구는 다 품고 있는 모습인데 이렇게 입장 뒤로 세로로 진하게 물을 들이고 이렇게 또 물을 들이고 있는 모습이 너무 예뻐가지고 어, 좀 이렇게 멀리서 한번 봐야 되겠네. <laughs> 엘사입니다. 가격은 이만 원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샴페인이죠. 샴페인이 참 좋아요. 여기 늘푸른의 샴페인은 아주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얼큰이 짱짱이가 만 원이에요. 항상 샴페인은 인기가 많아요. 여기 샴페인 가격 만 원입니다. 이쪽에 줄이 다 흰 줄이 딱 있는 아이 샴페인 가격 만 원. 얼굴이 좋습니다. 그죠? 핑크 플로라. 이제 요런 아이들이 계절이 왔어요. 빨간둥이 아니면 막 자주색으로 물들이는 그런 아이들의 계절이 왔습니다. 봄이잖아요. 그런 아이들이 지금 요런 모습이어도 아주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 계절이 왔습니다. 핑크 플로라예요. 가격 이만 원인데 이것도 여기서 많이 굳혀져 가지고 지금 짱짱해요. 입장이 탱탱하니 어, 두껍게 통통하니 살이 쪄져 있는 모습입니다. 핑크 플로라예요. 가격 이만 원 군생으로 되어 있죠. 요거는 시물란입니다. 시물란. 잎장이 아주 예쁜 아이. 잎장이 살짝 길고 이렇게 손톱도 이쁜 아이거든요. 시물란이라는 아이인데 요거는 만 육천 원입니다. 사두 군생으로 딱 되어 있어요. 오, 지금 이쪽에 저 뒤에는 조금 얼굴이 큰 아이들도 있습니다. 요건 시물란. 요런 거는 발음이 제가 잘 안 돼요. 시뮬란 군생 만 육천 원입니다. 그리고 레몬베리, 레몬베리는 지금 요런 아이도 예쁜 계절. 여기 자구를 지금 한번 보세요. 레몬베리 가격 만 원인데 요쪽에 아이들이 진짜 전부 다 자구를 막 쏙쏙 올립니다. 그죠? 너무 기... 엄마야 이거 어디고? 어. <laughs> 이거는 레몬베리 이쪽에도 자구 여기도 자구. 와 진짜 요 잎장 밑에만 쏙 정리해주면 금방 풍성한 군생이 되겠어요. 여기 한번 보실래요? 저 정도입니다. 자구를 품고 올리고 있는 모습이. 이 아이는 레몬베리예요. 가격은 만 원입니다. 너무 좋죠? 금방 군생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모습이네. 레몬베리 가격 만 원입니다. 그리고 밑에를 조금 치울게요. 이 아이는 하트 시그널입니다. 이름이 하트 시그널. 여기 잎장에 이렇게 돌기가 싹 올라와져 있어요. 돌기가 해를 조금 더 보여주면 예쁜 색감을 내겠네요. 하트 시그널 가격은 사천 원이래요. 잎장도 이렇게 얇고 위로 쏙 솟아있는 모양. 귀여운 하트 시그널 가격은 사천 원입니다. 여기 다 돌기를 다 지금 하고 있는데 해를 조금 더 보여주면 돌기가 쏙 많이 올라오겠죠. 이건 조금 돌기가 덜 보이기는 해요. 하트 시그널입니다. 가격 사천 원이고 얘는 할리스예요. 조금인데 아주 짱짱한 아이 할리스 가격은 만원입니다. 작은 풀분에 있는데 그래도 얼굴이 사두, 삼두, 사두 막 요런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할리스래요. 이 아이는 제가 또 처음 보네요. 아, 짱짱한 모습입니다. 할리스 가격 만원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라즈베리 교배종이에요. 라즈베리 교배종 삼천 원. 어, 베리 얼굴이 살짝 물듦이 보이긴 해요. 여기 뒤에 물드는 모습이 보이죠? 살짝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라즈베리 교배종 사천 원이고, 삼천 원, 삼천 원이고, 이거는 아보카도 크림입니다. 아보카도 크림이 이제 진짜 예쁜 얼굴을 내주는 시기가 왔어요. 이렇게 조금 더, 더 있으면 더 예쁜 모습을 보여주겠죠. 아보카도 크림 사천 원. 야, 달달 묵은 모습 보면 진짜 반하는데 아보카도 크림입니다. 가격 사천 원이에요. 예뻐요, 예뻐요. 그죠? 요거는 라즈베리 교배종이고, 이 아이는 화이트팜입니다. 화이트팜. 음, 이름이 조금 달랐어요. 그리고 요거는 마디바가, 마디바 요새 너무 좋, 진짜 마디바 품기에 너무 좋으네요. 이거 만원. 네, 마디바 프릴이 이렇게 싹 잡혀있는 마디바가 <laughs> 만원입니다. 만원. 너무 좋죠, 요즘에 마디바 품기. 그리고 몽블랑이에요. 동글동글 몽블랑. 입장이 통통한 몽블랑이 삼천 원. 음, 엄청 커요. 입장이 옆으로 넓게 크게 되어 있는 몽블랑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엘리자베스 군생이에요. 엘리자베스 군생이 지금 얼마나 다져졌는지 여기 좀 있었거든요. 얘는 만 육천 원입니다. 이렇게 삼두네요. 삼두. 살짝 밖에 노지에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요런, 요런 모습을 조금 보입니다. 노지에서 다 달궈졌던 아이라서 엘리자베스, 알리, 엘리자베스 군생 가격은 만 육천 원이에요. 그리고 흑장미 삼두, 음, 요거는 약간 자주빛, 조금 물이 듦이 조금씩 달라요. 흑장미가 삼두짜리가 이만 원이에요. 이만 원. 흑장미는 세월이 지나도 다 예뻐합니다. 흑장미 삼두 가격은 이만 원이고, 어, 이, 이거를 제가 이쁜 아이를 그냥 갔네요. 블랙탄입니다. 블랙탄 가격 만 원이에요. 자주빛으로 물 들어있는 블랙탄 쑥 지나갔나 봐요. 근데 탁 옆모습을 보니까 너무 예뻐가지고 블랙탄 가격 만 원입니다. 이것도 까망둥이. 뭐 이거는 뭔데? 아, 꽃대네. 블랙탄 가격 만 원이에요. 그리고 이제부터 딱 음, 품고 있어야 되는 아이 중에 하나. 룬데리나 그린서프 꽃은 너무 예쁘거든요. 이렇게 지금 요거는 이제 이만큼 올렸어요. 룬데리나 그린서프는 꽃이 같습니다. 같은 아이들인데 어, 룬데리보다 그린서프가 더 생명력이 강하다 하시네요. 그러니까 룬데리보다는 이제 똑같은 꽃을 피우고 물드는 모습도 거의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이 아이를 한번 품어보세요. 꽃이 지금 봄에 엄청 사랑을 줄게요. 그린서프라는 아이예요. 요거는 만원입니다. 이렇게 꽃이 이제 딱 올랐는데 와, 정말 꽃이 너무너무 예쁜 아이거든요. 그린서프 가격 만원. 기대하면서 키워도 될 만한 아이입니다. 그리고 요게 지금 카시오스예요. 카시오스 팔천 원. 음, 요 아이들이 이제 좀 예뻐지더라고요. 한겨울보다는 또 한여름보다는 봄에 싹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 카시오스예요. 카시오스. 이게 손톱이 연한 매니큐어를 바른 아이입니다. 카시오스 가격이 팔천 원이에요. 얼굴이 참 예쁘게 생겼어요. 손톱도 예쁘고. 카시오스 가격 팔천 원. 저쪽에 한번, 아이고, 이 아이는 뭐지? 산타루이스. 산타루이스? 아니고, 잠시만요. 얘는 핑클 로즈입니다. 핑클 로즈 이름하고는 조금 매치가 안 되긴 한데 조금 기다려보면 이름하고 매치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름이 이렇게 지어졌을 거예요. 핑클 로즈 이만 원입니다. 사두인데 짱짱하게 굳혀진 아이 사두. 이것도 펄감이 있어요. 살 펄감이 있고 이렇게 원 삼두 통통한 펄감을 보이네. 핑클 로즈라고 합니다. 가격은 이만 원이에요. 요거 한번 볼까요? 이렇게 모습이 요런 모습 거의 다 사두 그렇게 얼굴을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핑클로즈 가격 이만 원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경화금 옥류금이네요. 옥류금. 아우, 여기 햇볕에 딱 보이는 옥류금이 예쁘죠? 살구색 모습을 딱 하고 여기 얹혀져 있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싹 지나가면서 제가 잠시 봅니다. 옥류금 가격은 이만 원이에요. 요거는 원종 복랑금입니다. 원종 방울복랑금은 사계절 요 색깔을 싹 보여줘요. 엄청 예쁘죠. 가격도 너무너무 착해졌습니다. 원종 방울복랑금 풍성한 아이 삼만 원. 아이들은 요 색깔을 사계절을 보여주거든요. 또 무난해요. 다른 아이들보다, 다른 금들보다 아주 무난한 아이. 원종 방울복랑금이 삼만 원입니다. 예쁘죠? 색감이 요렇게 예쁜 아이. 아유, 예뻐요. 요런 아이들은. 무지개색 같잖아요. 원종 방울복랑금 이 아이는 삼만 원이고, 요렇게 보시면은 요 아이들 한번 보세요. 방울복랑금이 예전에 몸값이 있어가지고, 그죠?
방울복랑 몸값이 저렇게 예쁘게 물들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예쁘죠? 근데 요거는 이제 이만 원입니다. 요런 모습이에요. 어, 층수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한 사 층, 오 층 되어 있는 아이 이렇게 물 들이고 있습니다. 가격 이만 원이라네요. 가격대 너무 좋아졌을 때 하나에 품어보세요. 아이들은 이제 또 뭐 까칠한 듯 해도 잘 옆에 있어주는 아이, 잎장이 싹 떨어져도 가만히 놔두면 또 올리거든요. 방울복랑금, 이 아이는 이만 원이에요. 이 아이는 이만 원. 이쪽에 보시면은 쪼꼬미가 있어요. 쪼꼬미 요렇게 쓱 지나갈 때 보시면 또 예쁜 아이 있으면 품으시면 돼요. 문의하시면 되고, 오늘 레몬로즈 금 가격 이만 원이고, 이렇게 쓱 지나갈 때 보세요. 탱고금도 있습니다. 가격 삼만 원. 탱고금 삼만 원. 이쪽에 이 아이는 음, 만 이천 원이에요. 물듦이 조금 아까 이만 원짜리보단 덜 하지만 이제 물을 드릴 거예요. 층수가 한, 둘, 셋, 삼, 삼 층 정도 됩니다. 가격 만 이천 원. 아, 만 팔천 원. 이 아이는 만 팔천 원이에요. 그래도 여기서 어, 작년부터 싹 키운 아이거든요. 가격 만 팔천 원입니다. 어, 그것도 해를 싹 보여주면 이제부터 아주 예쁘게 저렇게 물을 드릴 거예요. 요거는 만 팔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파라다 프린스예요. 와, 제가 파라다 프린스 어, 제 거 보고는 요 근래는 못 본 것 같은데 완전히 엄청난 큰 얼굴을 가진 파라다 프린스입니다. 여기 지금 키가 높고 얼굴이 오두, 요거는 오두네, 사두, 오두 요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지금 요쪽에 보시면 입장 요런 거 탁 떼고, 그죠? 밑에 아기 무시하고 탁 뭐 묻어 심으면 될 것 같네요. 파라다 프린스 가격 너무 좋습니다. 다져야 돼요. 아직까지 많이 다져지진 않았지만 엄청 예쁘고 오래간만에 보는 아이. 삼만 원이네요. 삼만 원. 그렇습니다. 얼굴이. 어, 중간에도 자구도 촉 내고 있어요. 지금 커가지고 뒤쪽에서 싹 보여드릴게요. 파라다 프린스 삼만 원. <laughs> 제가 너무 오래간만에 봐가지고. 요거는 조금 키가 낮아요. 낮고, 어, 얼굴이 오두로 되어 있는 아이네요. 이렇게. 지금 자구들 한번 보세요. 올 아이들이 요 지지대를 받쳐놔도 어, 막 가고 싶은 대로 가고 있습니다. 싹 수형 잘 잡아서 심으면 예쁜 아이예요. 파라다 프린스 가격이 삼만 원이고, 이거는 여기는 월미인이래요. 사만 원. 월미인, 보라색 월미인 사만 원인데 요거는 군생이 아니고 각몸이, 각몸이에요. 각몸 떨어져 있습니다. 월미인 요것도 이렇게 얼굴을 많이 있는 아이예요. 풍성하죠? 어, 소복하게 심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월미인입니다. 가격은 사만 원. 한 몸 아닙니다. 혹시 받아보시고 한 몸 아니에요 하지 마시고, 요거는 각목, 각으로 되어 있는, 어, 낱개로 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월미인 가격 사만 원이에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은 이건 되나? 택배가? 용월, 용월은 만 원. 용월 요 아이는 만 원이에요. 목대가 아주 굵은 용월 요 아이는 만 원입니다. 만 원. 근데 이게는 일단 물어보고, 퍼플라이트 육천 원. 퍼플라이트 요 아이는 육천 원입니다. 이것도 꽃이 아주 예쁘고 잔잔한 꽃이 피는 아이. 그리고 보라색에서 빨간 눈이로 변하는 아이예요. 와, 가격 많이 좋아졌죠. 예전에 요 하나 요만한 게 오천 원씩 막 이렇게 했거든요. 퍼플라이트 오래간만에 봅니다. 가격 육천 원. 요거는 미니마예요. 미니마. 미니마는 삼천 원입니다. 미니마 요 아이는 삼천 원. 요렇게 귀엽죠? 요런 아이는 미니마 삼천 원. 요거는, 아, 이거는 안 해서 나중에 여쭤봐야 되겠다. <laughs> 나중에 쑥 여쭤봐야 되겠네. 이거는 크라시안 라이언 철화입니다. 크라시안 라이언 철화와 요거 만 원이래요. 조금 더 전에 나왔었는데 여기 쌩얼이 하나 딱 있죠. 크라시안 라이언 철화 가격은 만 원입니다. 그것도 이렇게 여러 가지 색감으로 싹 물이 드는 아이, 여기 목대요. 어이구, 엄청나죠. 조금 싹 정리하면 깔끔해질 거예요. 크라시안 라이언 철화 만 원. 그리고 요거는 턱시판 철화입니다. 턱시판 철화. 아이고, 아이고, 얼굴 보세요. 얼마나 잔잔하게 모여있는지. 만 원이에요. 아이도 턱시판 철화. 아이도 가격은 만 원입니다. 샤론스톤이에요. 너무 예뻐졌죠. 샤론스톤 가격 삼만 원. 어, 살짝 보라색도 보이더라고요. 샤론스톤입니다. 요거는 삼만 원이에요. 요게 여기 엄청 좀 오래된 아이거든. 샤론스톤 가격이 삼만 원. 물 지금 피멍으로 싹 들이고 있는 모습 샤론스톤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라제가. 이건 맑은 빛이 나는 아이는 홍시빛. 가목시 풋을, 어, 여기 더 예쁜데 라제가 같은 아이인가? 음, 라제가라고 하네요. 가격이 만 이천 원인데 요런 색감을 가지고 있는 아이예요. 라제가 가격 만 이천 원입니다. 아이고, 오렌지 몰로 한번 보실래요? 얼마나 입장이 통통한지. <laughs> 제가 이거 보고 와 이랬다니까요. 오렌지 몰로 입장 한번 보세요. 완전 통통이 아기들 그 볼 있잖아요. 통통한 볼. 그런 모습을 보이더라고요. <laughs> 만 원. 어, 많지는 않으네요. 너무 귀엽죠? 오렌지 멀로 통통한 아이 이쁩니다. 이거 너무 귀여워요. 가격이 만 원이래요.
그리고 요거는 뭘까요? 사라히메. 사라히메 만원입니다. 요것도 자구, 요 아이들은 자구를 또 품었네요. 사라히메 요 아이는 가격이 만원이고, 나나후쿠 미니가 만 사천 원이에요. 요렇게 물을 조금 안 줬죠. 물 잘 안 줍니다. 제가 다니는 곳은. <laughs> 나나후쿠 미니 이렇게 군생이에요. 따글따글 먹어가고 있는 나나후쿠 미니가 가격은 만 사천 원입니다. 이제 집에 가서 싹 분갈이하고 물 탁 주면 확 피어나는 계절이잖아요. 나나후쿠 미니 가격이 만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아마빌레, 아마빌레 가격 만 원이에요. 이 아이는 아이를 조금 이렇게 달고 있지만 그래도 예쁜 모습. 이렇게 아마빌레 가격 만 원. 그리고 이거는 피글렛이라고 하네요. 피글렛. 조금 예쁜 아이 보여드릴게요. 제가 예쁜 아이를 잘 안 보여드려요. 왜냐면 다 그거만 주세요 하시기 때문에 손에 잡히는 데라는데, 요거는 여기 참 눈에 쏙 들어오네요. 이왕이면 이 아이 한번 볼게요. 피글렛입니다. 피글렛 이렇게 이두짜리로 이두로 다 되어 있는데 물을 요렇게 예쁘게 드렸네요. 그래서 이 아이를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피글렛입니다. 가격은 팔천 원이에요. 예쁘죠, 요거? 가격 팔천 원. 어, 예뻐요, 이것도. 그리고 기배움입니다. 기배움 가격은 육천 원. 이제 꽃도 많이 피고 지고 했나봐요. 기배움 얘는 가격이 육천 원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멀로 샤넬이에요. 멀로 샤넬 가격이 만 육천 원입니다. 멀로 샤넬 하나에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그렇습니다. 멀로 샤넬 가격이 만 육천 원이에요. 쪽으로 조금 갈게. 페리도트도 있고, 요거는 레인보우 샬롯이네요. 레인보우 샬롯 만원. 저 뒤에 가서 제가 엄청나게 예쁘고 둥근잎 비치후리대 대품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둥근잎 비치 후리대입니다. 가격은 오만 이천 원인데 이제 어이구 요렇게 물들었어요. 요게 여기 좀 오래 있었거든요. 완전히 이제 굳혀가지고 보낸다고 그때는 택배는 안 하셨고 품어만 가셨는데 요거 이제 많이 굳혀졌어요. 그래서 하나이 두 아이 두 아이 택배 이제 받습니다. 보내드립니다. 오만 이천 원이에요. 얼굴이 엄청 많아요. 세 개, 네 개, 뭐 여섯 개, 몇 개고 이거 못 살겠네. 너무 많아가지고. 얼굴이 엄청 많은 사이즈 큰 아이입니다. 이렇게 모아서 심어보세요. 너무 예쁘겠죠? 동글동글하고 물도 요렇게 예쁘게 드렸어요. 둥근잎 비치우리대 군생으로 딱 되어 있는데 가격은 오만 이천 원이에요. 어, 요런 요 아이하고 두 개 있습니다. 두 개 딱 있는데 둘 다 예쁘네요. 그죠? 여기 한 얼굴에 두 개씩 되어 있고 싹 되어 있는 모습, 물듬도 이런 아이도 해를 많이 보여줄 필요는 없으니까 한 자리 딱 차지해 가지고 심어 놓으면 너무 예쁘겠네요. 둥근잎 비치 후리됩니다.
아주 큰 사이즈, 얼굴도 많은 거. 가격은 오만 이천 원이에요. 이쪽에 보시면은 아, 요런 예쁜 아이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좀 날씨도 어, 아까 엄청 예쁜 아이가 하나 있었는데 제가 지나다니면서 눈에 쏙 들어오는 아이가 있거든요. 그거를 어디 갔는지 못 찾네. 그때그때 빼놔야 되는데. 이 아이는 네오니아예요. 네오니가, 네오니아 목대가 아주 굵은 아이죠. 요게 아주 엄지손가락만큼 굵은 목대를 가진 아이. 요거는 이제 형광빛으로 물이 듭니다. 근데 제가 키워보니까 요거는 너무 해를 많이 보니까 하엽을 많이 만들더라고요. 상토를 조금 높여가지고 적당한 해를 보여주면 될 것 같아요. 형광빛으로 물이 들어서 참 좋아하시거든요. 네오니아 가격 만 원이에요. 목대가 아주 아주 좋죠. 여기 엄청난 롱, 롱치마를 입은 파랑새네요. 엄청나게 롱치마를 입었습니다. 파랑새 만 이천 원. 요런 아이들은 일부러 품으시는 분들이 계셔요. 여기 딱 잘라 가지고 적심을 해서 군생을 만들고 위에 하나를 만들든지, 안 그러면 밑에 잎장들을 싹 제거해 가지고 목대 있는 아이로 만들든지 해가지고 자, 원하는 수형을 만들 수 있는 아이거든요. 파랑새입니다. 롱치마 입은 파랑새 만 이천 원이에요. 이렇게 오늘 또 늘 푸른 아이들 너무너무 예쁜 아이들이 많으니까 다 갈등도 하고 고민이 돼요. 저도 그렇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예쁜 아이 보면서 즐거운 시간 가져보는 것도 좋잖아요. 그죠? 예쁜 아이 보시고 한 아이도 주문이 가능하니까 찜하시면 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